처음부터 뭘 그렇게 맛있게 먹니? <laughs> 공룡.
참외를 먹고 있지.
아닌데요.
불사 모른다.
공룡.
아닌데요.
불사 모른다.
파쿠모가 공룡을 지목했어.
뭘 지목해? 야, 참고로 일부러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끼어서 보고 있지 말고 구해줘 이 자식들아.
네.
<laughs> 티피.
<laughs> 파쿠모가 만든 파쿠르 맵이거든. 공룡을 지목했습니다.
와 정말 정말 그지같이 생겼다.
<laughs> 이제 공룡이 깨면 되는데 내가 이거 공룡 깨면은 소고기?
가볼까? 어.
소고기 내가 보내줄게 공룡.
어, 야, 파쿠모가 보내준대. 오케이, 인정.
그래?
어, 이거, 이거 무조건 깨야 된다, 공룡.
알겠어.
기회는 몇 번이요?
어, 녹화 끝날 때까지.
<laughs> 기, 아니,
<laughs>
녹화 끝내 빨리 끊어버려.
으아!
기회를 어
십 분으로 하자.
열 번 줘도 못 깰 거야.
십 분 어때?
십 분? 오케이, 일곱 시까지.
오케이.
오케이, 십 분.
야, 여기서부터 난관인데?
깰 수는 있더라고.
시프트가, 시프트가 되나?
시프트 돼. 어.
시프트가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시프트가 돼. 자, 십 분 기회 줄 거고. 자, 클리어 보상은 소고기.
네. 이거 깬 적이 있어? 누가?
내가, 내가 깼어.
마플 마플이 클리어한 거 있어.
<laughs>
마플 마플 검증을 받은 아주 안전한 파쿠르입니다.
내가,
이거는
클리어할 수 있어요.
내가 미안해. 내가 깨지 말았어야 됐는데. <laughs>
아니 제 검증을 받으면 뭔 소리야. 베어그릴스가 안전 검증하는 소리 하고 있네. 응. 와우! 오, 됐다.
오.
와! 야! 야, 깨라!
여기까지 왔어.
깨라! 나눠 먹자!
야.
나눠 먹자, 깨라!
야. 야, 이거.
으아! 이 렉 걸렸어.
야, 꼈다!
잠시만, 잠시만. 렉 걸렸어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잠시만. 저, 저 전카드로 티피해주세요. 이거 서버 문제 전카드로 티피해주세요.
<laughs> 아니, 손가락 떼.
빨리요.
손가락 떼.
빨리, 빨리, 빨리. 아!
손가락 떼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.
자, 지금 시간 오십삼 분인데 일곱 시 땡 되면은 아웃이야.
칠 분 남았어 공룡.
아! 이거 왜 안 돼?
아! <laughs>
아, 아, 소고기에 걸릴 때가 막 손에 땀이 흐르고 막 그러네요.
아, 손에 막 땀이 흐르고 긴장이 되고 막.
아!
<laughs>
아, 뭘로 만든 거야 이거?
바꾸면 이거, 이거 이 인분 사줘야 돼, 내 것까지.
응?
왜 말이 없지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오케이. 이 분 사줄게. 공룡이 클리어하면은. 대신 공룡 스스로 혼자서 하면은.
으악! 으악!
<laughs>
아, 공룡 할 수 있어! 공룡 힘내, 공룡!
그냥 응원하지 말고 뭐 공략 힌트라도 줘. 너도 옆에서. 어떻게 이거?
공략 힌트 그런 거 없어. 파쿠르 실력이야.
오케이, 그래, 자, 좋아, 좋아.
어.
할 수 있다. 자, 아!
아우!
아.
와 진짜 이런 파쿠르 난생 처음 봐. 간격이 지 멋대로 해놨어.
<laughs>
이게 뭐야 이게 뭐. 야 벽돌 울타리냐? 아 짜증나.
아니야.
기묘하지 않냐, 이 파쿠르?
예, 기묘하다 진짜.
야, 이거 겁나 잘 만들었지. 겁나 악랄하게 잘 만들었어. 내가 생각.
야, 망했다. 이 파, 공룡 여기 넘어가기도 힘든 것 같은데, 지금? 아까 넘어갔잖아!
아니, 아까 한 번 넘어갔으니까 기회 아직 희망은 있어.
안 돼!
나 자신감을 잃었어.
자신감을 잃었어?
야, 체크포인트 제도 만들어주면 안 돼? 이제 아직 오 분 남았어?
간다.
그
짜!
아!
<laughs> 바꾸면 이거 버그였다.
버그 버그.
이거 올려줘야 된다, 솔직히. 어.
마플 이렇게 친절한 거 처음 봐.
<laughs>
<laughs>
아니? 내가 만든 파쿠르에 버그 따위 없다.
야 점프할 때마다 렉 걸려요.
어?
아 이거
아, 이게 블럭이 조금 불안정해서 벽에
저거
네네.
닿으면 껴요. <laughs>
맞아. 그래서 버벅거리는 감이 있어.
팍.
친절하게 설명하지 마, 이 녀석들아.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마플 너 몇 번 만에 깼어?
오케이, 오케이. 나 두 번 만에 깼어.
어어.
아!
와우.
아, 오, 오, 재밌어요 아주.
까비.
이거 오기를 불타오르게 해요. 이 밖으로.
<laughs>
아, 잠시만 손 좀 풀자, 손 좀.
아, 내가 여기 카메라를 여기 딱 고정시켜 놔, 시켜놓고 해도 될 것 같아.
아, 손 좀.
자, 칠 분, 오십칠 분 삼 분 남았고요.
오늘의 미션. 저기 회오리 파쿠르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.
으악! 오.
야!
으악! 아!
<laughs> 이거 할 수 있어. 소고기 먹어야지.
아직 삼 분 남았어 이 자식들아.
안 돼, 공유! 내 카메라가 여길 벗어나질 않아, 공유.
으악!
아! 이건 좀 아까웠는데?
어 아까운데?
너는 왜 아까워하냐?
야 그래
그
<laughs> 공용 에프 삼 번 눌러서 영으로 고정시켜.
공룡
오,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어어어.
오, 오, 오.
어, 넘어왔다, 넘어왔다.
<laughs>
으악! 아!
<laughs> 처음에 어떻게 넘어갔냐? 그게 한 개였는데?
야.
괜찮아, 아직 이 분 남았어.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.
공룡 할 수 있어?
일 분 남았다! 자!
으악!
아!
아.
으아.
마지막, 마지막 기회다.
그건 저주가 아.
<laughs> 아.
마지막, 마지막 아직 일곱 시 안 됐어, 일곱 시 안 됐어.
아직, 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.
아, 가는 동안에 칠, 일곱 시가 될 것 같아.
아니 근데 마지막 떨어 안 떨어지자, 안 떨어지자, 안 떨어지고 오케이?
오케이.
아 오케이, 오케이.
자, 이거 떨어지면 아웃이야.
아니 이거 말고, 이거 말고, 이거 이제, 이제.
아 아직 안 됐어.
<laughs> 자, 이거 떨어지면 진짜 아웃이야.
아직 안 됐어. <laughs>
아 이거 뭐가 문제지? 어?
<laughs>
아웃!
아우 소고기는 못 먹어.
아니야, 진행하고 있어봐.
뭐야, 어디가 얘. 뭐야, 얘.
어 이거 뭐야? 오늘 녹화 뭐해?
<laughs>
<laughs> 공격.
어?
너무 추해. <laughs>
<laughs>
소고기를 좀 취해지자.
아, 소고기 추해지는 거 인정. 나는 저녁에 토스트 시켜 먹을래.
난 저녁에 보쌈 먹을래.
라면이나 끓여 먹어야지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 마플님.
어 뭐야.
오늘 파쿠르 하신다면서요?
마플님이 오셨네.
제가 파쿠르 하거든요.
예.
아우 안에 그지 같은.
끝!
<laughs> 끝.